네, 보통은 이제 우리가 할 때는 이제 매수라고 시작하잖아요. 근데 물린 상태에서 팔고 시작해 봅시다. 음. 자, 어떻게 해볼까요? 음, 여기서 모르다 하고 해보자고 금방 끝나기 의미 없고 좀 길게 봐야 돼요. 길게. 음, 좀 길게 봐야 돼요. 음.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어, 이런 데 물렸습니다. 어, 하고 한다든지. 어, 서현탑메탈. 자, 언제? 자, 며칠 걸로 하면 돼요. 어. 날짜를 알려주세요. 날짜를. 자, 서현 이십이 년 유월. 서현탑메탈. 자, 이십이 년 유월 며칠입니까? 예, 그때 고점을 하면 돼요. 어, 됐죠? 예. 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서현탑메탈. 서현탑메, 서현 탑메탈. 자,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 년 자, 오월. 자, 뒤에 보면 재미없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여기입니까? 이, 어, 이날 맞아요. 유월 칠일 맞아요? 어, 자, 보면 재미없으니까. 이때 맞아요? 음, 맞습니까? 이날로 해요? 뭐 언제 해야 돼? 아, 그쯤이라고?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 그럼 최고점. 예, 자, 좋습니다. 그냥, 예, 꼬리, 예, 구천백. 자, 구천백 원에 백십 원에, 예, 몰빵했다 칩시다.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삼천 개, 어, 삼천만 원? 예. 그건 안 되니까. 어, 삼천삼백, 삼천만 원 합시다. 자, 삼천만 원. 네, 완전, 완전, 예, 온팡 물린 거예요. 예. 자, 온팡 물렸습니다. 자, 이제 합시다, 그러면. 자, 서현 탑메탈. 자, 이번에는 일봉인데, 일봉 차트 게임인데 평소 다릅니다. 예. 자, 고점에 완전, 어, 여기, 예, 이달이 이십이 년 유월 칠일 고점, 구천백십 원에 정말, 예, 물렸습니다. 물린 상태로 돈이 없어요. 이제 사지를 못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손절하거나 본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맞죠? 예. 자, 볼게요. 해봅시다. 일단 팔아야 돼요. 자, 일단은 봅시다. 아직은 뭐, 예, 괜찮고요. 아직은 뭐 괜찮죠? 자, 오선. 자, 계속 밀리나 불안한데요. 예. 자, 아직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어차피 사지 못해요. 지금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칠구칠 올라오죠. 자, 올라오니까 예, 좀 팔아볼까요? 여기서 어떻습니까? 팔까요 말까요? 자, 여러분들 팔 때 있잖아. 자, 올라오죠. 이때 여러분들 어, 그냥 이제 오니까 본전 온다 하고 놔두기도 하지만 좀 팔아도 돼요. 사실은. 아시죠? 자, 아, 못 팔 것 같다고? 왜? 음. 아, 진짜? 그럼 팔지 말까? 예. 팔지 말까요? 놔둡시다, 그러면. 안 팝니다. 예. 팔았어야죠. 예. 자, 오선 이탈. 예, 이탈. 자, 그럼 거래 없죠? 예. 이거 보니까 이십 이탈하면 팔겠네요. 자, 봅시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자, 육천이. 자, 이때 팔았으면 수익 났잖아요. 어. 자, 육이일공에 망했네요. 예. 자, 이때 이제 팔 때 삼천삼백 개 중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한 천, 천 개. 자, 천 개 팔게요. 음, 자, 천 개 팔았습니다. 예. 손실 엄청날 거야, 아마. 자, 갑니다. 이제 파는 순간, 이때 팔 때 힘들어. 예, 팔았죠? 예. 이제 봅시다. 자, 올라와도 기분, 안, 이제 기분 나쁘고요. 떨어져도 기분 나쁠 거예요. 자, 육육칠공. 좋아요. 육팔. 좋아요. 육구. 자, 다시 이탈. 육육칠공. 자, 봅시다. 좋아요. 괜찮아요. 뭐 어때? 팔았는데. 자, 떨어져 좋은 거예요. 자, 항상 왜 내가 판 자리는 왜 안 떨어지 더 이상? 자, 봅시다. 좋아요. 자, 지금 사도 수익이야. 맞죠? 지금 수익입니다. 자, 좀 살게요. 오칠팔공에 반만 사겠습니다. 반만 살게요. 그래, 이겁니다. 자, 오구이공. 지금 팔아도 돼, 다시. 아직 안 팔죠. 오구칠. 자, 오칠구. 자, 좀 크게 할게요, 이제. 예. 자, 오칠사. 자, 떨어, 어, 더 떨어도 되는데. 자, 오구삼. 이때 되게 고민할 거예요. 음, 더 살 건가 말 건가. 그러니까 안 삽니다, 그냥. 예, 볼게요. 자, 오팔. 그냥 보는 거죠, 이제 그냥. 예. 자, 육공이구, 육공이공. 자, 입선이에요. 이거 돌파. 예, 못하면 좀 팔게요. 아, 돌파했네요. 좋습니다. 자, 다시 이탈. 육십. 좋아요. 자, 이거 이제 버티면 이제 돌리죠. 자, 이탈. 오팔삼공. 예. 예, 그냥 볼게요. 팔기 애매하네요, 지금. 음. 자, 자, 반 채워야 된다고? 괜찮아. 아, 오히려 반 팔아도 되죠. 예. 자, 음봉 육일육공. 자, 음봉이니까 거래가 좀, 예, 한 개 더 볼게요. 자, 오선 이탈하면 또 팔 겁니다. 육공육공. 저 상거를 또 팔게요. 육공육공에 오백 개. 자, 요거를 여기 판 거를 사가지고 또 판 거예요. 예. 자, 봅시다. 자, 이탈. 오, 좋아요. 좋습니다. 그래요. 이제 막 떨어져야 돼요. 좋아요. 예, 안 삽니다, 지금은. 아, 아, 사서 되나요? 너무 뭔가 지지가 되나요? 좋습니다. 자, 계속 양봉인데, 어, 뭔가 어, 밀리고 있죠? 예, 조금 살게요. 불안하다. 자, 사구구오에 예, 또 오백 개 살게요. 아직 오백 개 더 살 수 있어요. 음, 오삼. 자, 오사오공, 오사오공. 자, 위에 저항인가? 오사오공 좀 팔아올게요. 오사오공에 또 오백 개. 자, 지금 이 순간에는 여기 물린 걸 생각한 게 아니고 사구팔구만 집중하는 거예요. 일봉 할 때 여러분들.
자, 자, 이제 올라줬고 뭐 내려좋아요. 자, 꼬리 두 개. 좋습니다. 자, 오구공공. 아, 지금 팔았으면 좋을 것 같지? 자, 자, 이탈. 좋아요. 좋습니다. 자, 도찌 살게요. 사사삼공에 오백 개. 네. 자, <laughs> 또 빠지네요. 네. 자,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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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또 살게요. 아, 못 참겠다. 자, 사이공공에 오백 개. 자, 다시 채웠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봐봐요. 원래 내가 고점 구천백십 원이었죠. 얼마예요 지금? 팔천사백오십삼 원이에요. 맞죠? 평단가를 칠백 원 거의 낮춘 거예요. 어, 맞죠? 다 이제 다 채운 거예요. 또 팔아야겠지. 또 다시 또 자리가 안 되면. 자, 저점 이탈하면 또 팔 겁니다. 음. 자, 아직 뭐 괜찮고요. 아, 지금 팔기 되게 이제 못 팔겠네. 좀 올라와야 되는데. 좋습니다. 오, 좋아요. 사구일오 긴 꼬리. 좀 불안한데. 자, 좀 팔게요. 예. 왜? 여기, 어, 산 거 있죠? 그래서 사구일오에 천 개 팔게요. 요거 산 거. 요거 두 개를 판 거예요, 또. 예. 자. 자, 좋아요. 예. 자, 아, 지금 팔걸. 자, 좋아요. 어쨌든 지금 사도 수익입니다. 예, 아직 안 사죠, 아직은. 굳이 뭐. 아, 그냥 보겠습니다. 음, 사팔이 지금 사 수익입니다. 자, 입선 이탈했고요. 안 삽니다. 좋아요. 그렇죠. 그래요. 자, 좀 살게요. 사오육공. 아, 음봉을 사야 되는데 오백 개. 오백 개요. 자, 여기 산 거를, 판 거를 또 산 거예요, 다시. 반만. 자, 이게 좀 크잖아요. 맞죠? 다시 붙겠죠? 안 붙네요. 야, 이거. 자, 좋아요. 자, 뭐 두 개, 세 개. 아, 아이고, 아이고. 자, 돋지? 어, 한 개 더 볼게요. 아, 살걸. 자, 삼구사공, 삼구사공에 오백 개. 다시 판 거를 또 채웠어요. 예, 또 그대로입니다. 자, 평당 얼마? 팔천이백오십오 원이에요. 예, 또 떨궜죠. 자, 자, 이, 이, 입선 끝에 오면은 또 팔게요. 자, 사일칠공, 사일칠공, 사일칠공에, 예, 별차 안 나니까 좀 더 봅시다. 음, 사이육오, 사삼 좋아요. 자, 사사공공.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이 뭐 장중 이런 자리면 어떨 것 같아요? 음, 이런 자리면.
팔아요, 안 팔아요? 예. 음, 팝니까? 자, 좀 파봅시다. 자, 그러면 사사공공에 자, 오백 개 팔게요. 왜냐하면 얘는 뭐 더 좀 비싸니까. 자, 오백 개 팔게요. 더 올라오면 또 팔면 되니까, 이거를. 맞죠? 예. 자, 사삼삼오. 자, 사구. 야, 이거 봐요. 이거 왔어요. 맞죠? 자, 여기서 그건 터졌죠. 자, 근데 지금은 사지 못하죠. 이런 자리면 좀 팔아도 돼요. 그건 터지면. 자, 이거 신규 매수 되는 자리죠. 한 번 더 보고 만약에 올라가지 못한다. 그때 팔아도 돼요. 한 번 더 볼게요. 자, 음봉 사칠사. 사칠사. 자, 좀 더 팔게요. 사칠사공에 오백 개. 음. 자, 그래봤자 아직 뭐 천 개밖에 안 팔았습니다. 이때까지. 자, 볼게요. 음. 자, 사십육. 아, 좀 더 팔고 싶은데 위로 올라오면. 자, 봅시다. 자, 칠, 사, 칠. 자, 이제 야, 살아나나요? 잘 버티는데 행복. 자, 사사구. 자, 여러분들 지금 사도 수익이죠? 맞죠? 사사구. 좀 더 볼게요. 사십육. 아, 놓쳤고요. 사오, 사이. 자, 사오이에 여기, 어, 이거 있죠? 다시 하겠습니다. 사오이공에 오백 개. 예. 사삼. 예. 좋아요. 예, 좋습니다. 일단 해봅시다. 근데. 예, 시작했으니까. 사, 사이삼오, 사이삼오. 자, 사이삼오에 사이삼오 맞나요? 자, 다시. 사이삼오에 오백 개. 또 채웠습니다. 자, 평단 팔천백구십구. 약간 낮췄네요. 음. 자, 볼게요. 자, 자, 돌파했어요. 돌파. 자, 돌려야 됩니다. 이제 돌려야 돼요. 아, 이거 쉽지 않네, 진짜. 어렵네요. 자, 사오일공. 사오일공. 지금 신규도 돼요, 안 돼요? 지금 자리면. 신규도. 맞죠? 예. 뭐, 가능하지만, 지금 우리는 지금 파는 데 집중하는 거니까. 예. 자, 사오사사. 아, 이탈. 좀 팔게요. 자, 사사공오. 이때 팔 때는 뭐냐면, 내가 샀는 거죠, 앞에. 앞에 샀는 금액을 잘 보셔야 돼요. 예. 요거를 사는 거예요. 다시 파는 거예요. 오백 개. 예. 막 이걸 뭐 다 파는 게 아니고 요거를 파는 거예요, 다시. 예. 자, 일단 팔았어요. 몰라 좋아요. 올라오면 또 팔면 되니까. 자, 사삼, 사이팔, 사일사. 자, 사이삼오, 사일칠.
와, 이거 뭡니까? 야, 이거 봐요. 한 번에 오천 얼마가 갔어요. 물론 장중에 이거 팔았겠죠. 저 위에서. 예, 팔았겠지만, 뭐 지금 그거 안 되니까. 자, 지금 자리면 사일삼공. 자, 물론 지금 사도 돼요. 자, 인컴이 터졌죠? 예, 하지만, 한번 볼게요. 한번 더 봅시다. 과연 털긴지. 음, 야, 오호, 사육, 사육. 좀 돌로 팔면 되는데. 아, 이런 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자, 사오이공에 판 거를 사지도 못하고요. 팔기도 애매해요, 지금. 예. 봅시다, 그냥. 예. 자, 사칠팔오, 사칠팔오. 자, 올라오네. 음봉이네요. 예, 좀 팔게요. 내가 만약 수익이었으면 뭐, 어, 저는 인자 팔거든요. 그럼 좀 더 팔겠습니다. 사칠팔오에 오백 개. 자, 팔았어요, 다시. 자, 봅시다. 자, 요거를 또 이게 팔다 생각하시면 다시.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제 또 채웠네요. 이렇게. 다시 천 개를. 음. 자, 봅시다. 사육. 좋아요. 떨어져 좋아요. 이제 또 사면 되니까. 좋습니다. 좋아요. 사오공오, 사오공오, 사사. 좋아요. 또 떨, 아, 사오칠, 사사. 좋습니다. 좋아요. 아, 샀어야 되는데, 놓쳤네요. 자, 지금 사도 오백 개 사도 돼요. 하지만 안 샀습니다, 아직. 예, 못 샀어요. 사육일, 사육. 야, 이거 사오구, 사오구, 사사칠. 예, 사. 야, 조금만 더 빼주면 살 건데. 사칠팔, 예, 사. 자, 살게요. 예, 예, 사. 사사구오에서 사칠팔에 산 거, 예, 판 거 좀 살게요. 예, 오백 개 사고, 아, 사삼칠오. 좋습니다. 뭐 또 떨어져도 돼요. 음. 좋아요. 좋습니다. 예. 자, 사일이공에 오백 개. 자, 다 채웠어요. 이제 팔천백 원입니다. 어, 아, 왜 그러냐고? 어, 이거 해보라 그래요. 음. 야, 얘는 보니까 중간중간 이게 확 찔러주네. 이런 게 있네. 맞죠? 예. 자, 물론 장중이었으면 저 입선 근처 좀 팔겠죠. 종가니까. 자, 못 팔겠죠. 예. 자, 봅시다. 상품 다 채웠고, 또 팔아야 되는데, 아, 지금 팔 자리가 없어요. 이 자리는. 자, 꼬리. 자, 이제 여기 지지대야 되죠. 꼬리가 계속 겹치고 있죠. 예. 자, 근데 여러분들 그 장중에 할 때는, 실제로 할 때는 한 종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종목을 일봉 롤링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는 게 아니에요. 맞죠? 예. 그러니까 좀 덜 지루할 거예요. 음. 야, 벌써 구월입니까? 예, 다 왔네요, 이제. 예. 자, 좋아요. 사이육공. 요럴 때 좀 파는 거죠. 맞죠? 예. 사이육공에, 자, 천 개를 팔게요. 예. 자, 그걸 터졌네요. 사이, 예, 사이일, 사이삼, 사이칠, 사이구. 자, 삼구구오. 지금 사도 되는데, 좀 사볼게요. 자, 삼구구오에 오백 개. 자, 또 팝니다. 봅시다. 자, 마무리. 삼구사오. 자, 그러면 삼구사오에 오백 개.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손익이 얼마예요, 지금? 음, 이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 여기 지금 다 팔았다 생각해봐야겠죠. 맞죠? 자, 지금 삼구사오잖아. 오백 개 다 샀는데, 자, 여기 만약 다 팔았다 생각하면은, 자, 삼구사오에 삼삼공공. 자, 만 이천삼백만 원이에요. 천삼백. 자, 그러면 비교해봐야겠죠. 존버. 자, 구일일에 삼삼공공이죠. 수익 날 수가 없지, 저기 맞죠? 삼삼공공. 그리고 삼구사오에 삼삼공공. 자, 만 이천칠백만 원. 예, 천칠백만 원. 맞죠? 천삼백만 원. 자, 그것도 하는 게 낫죠, 이거는. 음. 아, 근데 확실히 계속 빠지는 건 너무 어렵다. 예, 진짜로. 자, 그 존버했으면 그냥 지금 만 이천칠백만 원. 예. 음, 했으면 좀, 뭐, 좀 했으면. 근데 실제 한 건 뭐야? 예. 어, 저는 판 거 살 때는 음봉에 좀 많이 사죠. 예, 예. 예, 좀 음봉에 많이 사죠. 어, 재매수는, 어, 특히 이선 아래가 낼 때도, 어, 음봉이거나 아니면 근데 음봉일 때도 좀 이제 더 안 빠지고 할 때, 꼬리 달고 할 때지. 예, 그럴 때 좀 많이 사는 편이고. 근데 저 분할이기 때문에, 어, 좀 많이 빠졌다 싶을 때 일단 막 천 개 중에 오백 개 산다거나 삼백 개 산다는 거는 바로 살 수도 있죠. 예. 아, 이거 어렵네, 진짜. 음. 어, 그런 거라 맞아요. 이게 지금은 종가로 했지만 이렇게 쏠 때죠. 예, 쏠 때, 뭐, 그래서 위로 올라올 때 좀 팔아주고 팔아주고 했으면 아마 수익률을 훨씬 많이 벌어졌을 거예요. 어, 지금 기준 제가 종가로 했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자, 물린 거를 하는 거는 되게 인내심, 어, 시간도 되게 많이 걸리고, 자, 물론 운 좋게 이렇게 빵빵빵 올라주면 빨리도 끝나겠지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제가 삼천삼백 개가 물려있지만 실제로 한 거는 몇 개예요? 어, 천 개밖에 안 돼, 천 개. 맞죠? 거의 천 개를 팔고 사고 이것만 했죠, 맞죠? 이렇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낮추다 보면, 어, 충분히 뭐 시간 걸릴지언정 이렇게 이제 물린 종목들, 예, 한 개, 두 개, 세 개 동시에 할 수 있잖아요. 예. 뭐 이렇게 계속 해보시면 돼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서현 탑메탈은, 예, 마무리하고요.